3D아뜨리의 애프터이펙트 강좌 시작합니다. 첫 번째 강좌에 이어서 두 번째 강좌 역시 실무 작업을 통한 제작 사례를 보시고 간단한 예제를 통해 재질 주는 방법과 움직이는 텍스처 매핑에 대해 학습하기로 하겠습니다. 저는 3D 프린터와 ZBrush 강좌를 진행할 계획이라 애프터 이펙트의 최강 플러그인 두 번째 강의도 억수로 수고해주실 남자 강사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Everybody 안녕하십니까? Element3D 두 번째 강좌를 진행할 모르면 꽉꽉 물어봐 아재아재 아재 선생입니다. 이번 강의는 아주 막강한 재질 부분에 대해 심도 있게 파헤쳐보기로 하겠습니다.
네. 모르면 꽉꽉 물어봐. 아재 선생님의 중독성 강의 벌써 기대가 되는군요. 재질과 매핑하는 방법을 낱낱이 심도 있게 완전히 홀라당 벗겨서 발라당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에브리바디 즐감.
보시는 바와 같이 제품의 라벨 texturing과 그 일부분 제품명에만 빛이 한번 훑고 지나가는 자주 쓰는 방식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을 알게 되면 여러가지 응용하여 움직이는 매핑 소스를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첫째, OBJ 모델링 불러와 매핑 좌표 주고 텍스처 입히는 전반적인 매뉴얼 설명입니다. 둘째, 모델링의 특정 부분에서만 의도적으로 움직임을 부여하는 매핑 소스, 즉 texturing 제작법을 캔콜라 예제를 통해 함께 작업해보기입니다.
우선 solid를 하나 꺼내놓고 플러그인 중 Element 3D를 불러와 창을 연 상태입니다만 마우스로 조작하는 방법부터 익숙해져야 합니다. 자, 그럼 메뉴 창들을 작업하기 편하게 옮겨놓은 상태에서 출발하세요.
왼쪽 클릭 후 드래그하면 빙글빙글 회전하고 중앙 휠을 돌리면 zoom in zoom out 됩니다. 휠을 눌러서 드래그하면 panning 됩니다. 마우스 조작법이 익숙해야만 편하니까 꼭 습관적으로 다루시기 바랍니다. Element3D에서 자체적으로 지원하는 기본 도형 중 하나를 부르고 재질의 명령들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Preset에 존재하는 골드 재질을 드래그해서 적용시켜 봅니다. 반사값이 짱짱해서 주변 환경 map이 확실하게 반사되어 보입니다. 골드 재질을 선택해서 어떠한 속성들이 적용되었는지 확인 가능한데 단지 반사값이 100% 적용된 똥색이지요. 텍스처 항목은 이미지를 부여할 수 있는 여러 재질 항목으로 나열되어 있는데 주 재질 텍스처인 Diffuse map을 시작으로 가장 밝은 부위 반사map, 자체 발광map, bump map, occlusion map, 환경 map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Load Texture 오른편 화살표 버튼을 눌러서 Load from File을 클릭하면 별도의 제작된 텍스처 이미지를 불러들일 수 있으며 10개의 comp창을 map으로 적용할 수 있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수치값을 조정하여 재질의 특성들을 변경할 수 있는데 아무런 텍스처를 주지 않은 상태라 변화가 없네요. 이미지 투명도 및 감마 조절, 콘트라스트 및 밝기채도, 이미지 좌표 조절 등이 이곳에서 변경이 가능합니다. 창 닫고 나오면 벗개도 주르륵 세부 장르로 조절할 수 있는 명령들이 존재합니다. 가장 아래 Advanced 항목도 매우 중요한 부분으로 예제 작업을 통해 별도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bject를 돌려보면 환경 map이 짱짱하게 잘 비추고 있죠? Shift 키를 누른 채 배경 빈 곳을 드래그 해보면 환경 map이 360도 회전시킬 수가 있습니다. 아래 버튼을 활성화시키면 환경 map이 디스플레이 되어 어떤 상태인지 알 수 있죠. 위쪽 Environment 버튼을 클릭하면 현재 사용 중인 환경 map을 보여주는데 다른 이미지를 선택해서 환경 map 소스를 변경해 줄 수가 있습니다.
위의 Environment 버튼은 전체 씬에 적용할 환경맵을 선택할 수 있고 밑에 버튼이 활성화되면 단순히 배경에 디스플레이 해주게 됩니다. 재질 텍스처 안의 Environment는 이 재질이 선택된 object에 국한돼서 개별적으로 환경맵을 줄 수 있는 게 차이점입니다. 환경맵은 문서 폴더 안에 비디오 파일 폴더 안에 Material 폴더에서 찾을 수 있는데 2K 이상 제작할 필요는 없습니다. 화질 좋으라고 4K 이미지를 쓸 필요가 없다는 말입니다. 가로 2048 세로 1024로 제작하세요.
이상 간략하나마 전반적으로 재질 메뉴를 살펴보았습니다만 극히 일부분만 설명했습니다. 사실 메뉴를 구석구석 살펴보고 작업한다는 것이 무리이지요. 작업을 하면서 배운 명령들을 기준으로 하나씩 배워나가는 것도 실용적이죠. 창밖으로 나와서 Element3D 옵션 메뉴를 펼쳐보면 여기 메뉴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애프터 이펙트의 특징은 stopwatch로 되어 있는 것은 무조건 키 애니메이션을 줄 수 있는데 이 많은 메뉴에 T를 부여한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과연 이 메뉴를 통달한다고 애니메이션 제작을 잘 할 수 있을까요? 모든 걸 다 배운 후 제작한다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하나씩 만드는 과정에서 터득하여 접근하심을 강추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starter pack에 존재하는 샘플 모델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움직이는 매핑 제작에 응용할 캔 모델을 불러와 어떻게 texturing 되었는지 내용을 들여다보겠습니다. UV map 좌표가 본체 칼라 부분과 위아래 및 병따개 스테인레스 재질 부분으로 돼있는 diffuse 칼라 map이네요. 하이라이트는 동일한 밝기로 적용되라고 255 값에 100% 화이트이고 반사map은 화이트면 100% 적용, 블랙일수록 제로, 반사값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회색 톤은 중간값을 유지하니 반사값이 50%에 해당된다 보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움직이는 텍스처 학습입니다. 캔 모양은 동일하죠. 캔 콜라로 바꾸기 위해 구글에서 캔 콜라 라벨을 검색해서 다운받아 봅시다. 역시 콜라 관련 이미지는 차고도 넘치는군요. 이건 캔이 좀 깡뚱하네요. 이 정도가 샘플 캔 모델링과 규격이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 소스가 매핑 자료로 딱이군요. 식기 전에 훌러덩 다운받을랍니다. 요거는 캔 반사 질감도 참고하기에 좋네요.
네. 아재 강사님의 전반적인 메뉴 설명 잘 들었습니다. 지금부터 움직이는 텍스처 제작법을 따라하면서 하나하나 기능들 사용법을 습득하시길 바랍니다.
내 문서 비디오 파일 material 폴더 안에 존재하는 캔 라벨 diffuse map과 specular map입니다. 포토샵으로 불러들인 상태입니다. 다운받은 콜라 map으로 바꿔치기 할 겁니다.
콜라 map을 layer로 바꾼 상태에서 Shift 누른 채 Diffuse map으로 드래그하여 이동 붙여넣기 합니다. 컨트롤과 T키를 눌러서 컬러 라벨 위치의 크기를 맞춰 그대로 덮어주세요. 그런 후 JPG로 저장하면 끝. 기존의 Diffuse map을 새로 만든 콜라 map으로 바꿔치기 해봅니다. 어떠시나요? Diffuse map만 바꿔도 새로 만든 모델로 보이죠? Specular map도 교체해서 전부 바꿔치기 해봅시다. Specular map은 gray 톤으로 제작되어 있네요. 콜라 칼라 map도 비슷하게 gray 톤으로 제작하면 될 듯 싶네요. 일단 black and white로 변경 후 레벨 값 조정하여 비슷한 톤으로 흉내 내봅니다. 새로 저장한 specular map을 Reflectivity와 Glossiness map 영역으로 불러드립니다. 두 군데 모두 아웃풋 레벨의 수치값을 조금 변경했군요. 이상과 같은 방법으로 매핑 소스를 제작할 수도 있습니다. 아주 standard한 map 적용 방법이죠. 이제 여기서 좀 더 변화된 텍스처 적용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환경 map이 흐르는 애니메이션도 가능하지요. 흘러가는 느낌과 속도를 맞추기 위해서 3D 프로그램에서 preview rendering을 몇 번씩 하며 수치값 변경하며 작업했던 거에 비하면 실시간 표현이라 진짜 엄청나게 훌륭합니다. 대박이죠. 게임 끝입니다.
자동 선택 도구를 이용해서 코카콜라 글자만 선택합니다. 레이어 복제 후 글자 선택을 반전시켜 바탕 이미지를 삭제합니다. 글자 따낸 부위가 확실히 보이는지 배경을 깔아봅니다. 알파 값이 저장돼야 하므로 반드시 PNG를 선택 저장하시길 바랍니다. 새로 작성한 이미지를 탐색기에서 에펙으로 끌어옵니다. 불러온 톨라 텍스처를 New Composition 아이콘으로 드래그하면 텍스처 이미지 크기에 맞는 comp창을 바로 생성시켜주지요. 이곳으로 글자만 살린 투명 알파값 이미지도 옮겨놓습니다. 마스크를 이용해 문자에만 빛이 지나가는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봅니다. 마스크 이돌 애니메이션이죠. 키를 생성시킵니다. 글자 읽는 방향으로 진행해야 하니 키를 모두 선택한 후 앞뒤 키를 바꿔줍니다. 전체 comp창 타임이 무척 길군요. 다시 초단위로 설정을 바꿔놓고 모션도 빠르게 지나가도록 앞당겨줍니다. 어두운 글자에 밝은 빛이 지나가야만 효과를 볼 텐데 화이트의 밝은 글자에 화이트 빛이 전혀 효과가 없어 보입니다. glow 효과를 줘서 빛이 번져 보이게 해봅니다. glow의 여러 수치값들을 변경해봅니다. 노란색 빛도 나쁘진 않네요.
미비한 효과라서 아쉽지만 움직이는 매핑 소스의 감이 잡히셨나요? 이렇게 모션 작업을 해서 comp창을 map source로 이용하게 되면 object 안에서 다양한 움직임을 부여할 수 있는 거죠. 선택을 쉽게 하기 위해 rename을 해주고 반드시 Element 3D를 적용한 comp 창 안에 map source가 존재해야만 합니다. 캔을 회전시켜 멀리서 날라오다가 정중앙에 멈추도록 포지션 키를 끝점과 시작점을 줍니다. 키 애니메이션 주는 방법의 핵심은 end frame을 임의 설정 후 키를 생성시켜주고 시작점으로 와서 포지션이나 회전 키 값을 바꿔주면 되지요. 빛이 지나가는 타이밍이 빠르니까 조정이 필요합니다. 키를 이동하기 위해 map source가 있는 comp창으로 갑니다. 화면 중앙에 캔이 멈추고 흘러줘야 하니 키를 모두 선택해서 대략 1초 뒤쪽으로 이동시킵니다. 모델의 축이 정중앙이 아니고 바닥면을 중심으로 회전이는군요. 축 위치도 변경 가능합니다. 글자가 밝으니 효과가 극대화되지 않았는데 차라리 없던 글자가 나타나는 방법이 좋겠군요. color map이 있는 comp창으로 가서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글자의 흰색을 숨기기 위해 layer를 하나 불러서 스포이드로 map source의 빨강색을 추출하여 빨간색 layer를 만듭니다. 이것을 masking하여 글자가 보이지 않게 가리는 것입니다. 마스킹 작업은 layer의 눈 아이콘을 끄고 작업하면 아래 그림이 보여 작업하기 쉽습니다. Pen tool을 이용해서 글자를 덮어줄 마스킹 작업을 합니다. 나중에는 눈을 켜서 빨간색 layer가 글자를 가리게 해야죠.
글자가 서서히 나타나게 하기 위해 마지막 마스크 키를 고쳐줍니다. 이렇게 바꾸니까 없던 코카콜라 글자가 나타나는 맵 소스로 변경되었습니다. 벗어난 마스크 부분을 수정해줍니다. Element3D는 비록 플러그인으로 제공되지만 2D 합성 편집 및 이펙트 효과를 주는 애프터 이펙트에게 무한한 3D의 확장성을 가능하게 해주는 엄청나게 훌륭한 프로그램입니다. 이걸 사용하다 보면 어렵고 구차하게 3D 프로그램에서 렌더링할 이유가 없답니다. 에펙에서 꼭 사용해야만 하는 플러그인 best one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지요. 빠져나갔다가 다시 신세섭차로 들어오면 옮긴 메뉴들이 초기화된 상태라 다시 이동해야만 하는 불편함이 있군요. 아마도 이전 디스플레이 상태를 기억하지 못하는가 봅니다. 글자가 기본적으로 밝게 보이는 반사맵을 중간값 회색 톤으로 하여 영향을 받지 않게 만듭니다. 글자 형태가 미리 안 보이니까 나타나는 느낌이 더 잘 살아나네요. 이상으로 애니메이션 되는 콤프창을 맵 소스로 활용하는 방법으로 움직이는 텍스처를 설명한 예였습니다. 이상과 같은 학습 내용으로 더 많은 응용이 가능한데요. 벌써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새록새록 바샤뷰하면서 대퇴부를 툭 치는 기분 들지 않나요? 단적인 활용 예를 들자면 TV 화면창에서 움직이는 다양한 모션들을 콤프창에서 제작할 수 있다는 거죠. 그것을 TV 화면 속 매핑 소스로 적용하게 되면 효과 만점이지요. 움직이는 동영상 소스를 바로 줘도 무방합니다만 콤프창을 맵 소스로 활용하면 언제든지 화면 내용과 키를 변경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자 매력입니다.
2회 강좌에서는 이렇게 재질 주는 방법을 전반적으로 살펴보았는데 설명이 누락된 부분은 실제 씬을 구성하면서 어떤 용도로 활용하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모든 명령들을 다 익힌 후에 제작하는 것은 지름길이 아닙니다. 무엇을 만들지를 결정했다면 하나씩 만들어 나가는 과정에서 관련 내용들을 습득하세요. 다음 편 3회 강좌부터는 Element3D의 다양한 키 애니메이션을 주는 애니메이션 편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무지막지한 명령들이 숨어 있답니다. 펼쳐보면 숨어있는 막강한 기능들. 전반적으로 메뉴들의 기능들을 파악하고 예제를 함께 진행하면서 활용성을 살펴보도록 합시다. 강좌 4 또는 5회에서 전반적인 씬 구성 작업을 따라하다 보면 어느덧 선수가 돼 있을 겁니다. 비디오 코파일 웹사이트를 방문하시면 유용한 동영상들이 있는데 영어로 설명되어 있어도 화면만 봐도 쉽게 터득할 수 있답니다. 앤드류 선생께서 아낌없이 노하우를 제공해주므로 동영상을 반복해서 보면 금방 익숙해지리라 믿습니다. 그런 뒤에 저의 실무 강좌를 통해 터득하시면 무엇이든 3D 애니메이션 할 수 있을 거라 장담합니다. 성급하게 배우려 말고 천천히 메뉴들과 친숙해지길 바랍니다. 그럼 또 다음 시간에 알찬 강좌로 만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편에는 더 짭짤한 내용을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봐요.
네. 모르면 꽉꽉 물어봐 아재 강사님의 Element3D 강의 잘 보셨나요? 다음 강의는 모션에 대한 더 흥미로운 부분을 빡빡 긁어주시리라 믿습니다. 에브리바디 70.